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시월 이십구일 동영상 뉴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가 시작한 지 한 삼 개월 정도 됐습니다. 어, 조금 딱딱하고 어, 좀 불편, 보시는 분이 불편해 보일 정도로 좀 너무나 엄숙주의로 저희가 간 것이 아니냐 해서 저희가 뭐 얼마 전에 조금, 어, 편안한 진행으로 좀 가볼까 했는데 이게 좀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어떤 뉴스의 품격을 지키기 위해서, 어, 조금 너무 그 이른바 드라이하게 좀 진행을 그동안 했었는데, 제가 조금씩 차츰차츰 좀 저희 트래블데일리 그리고 저 개인의 기자로서의 개인적인 좀 의견도 많이 넣고요. 그래서 좀 어, 조금은 더 기존보다는 좀 더 부드럽고 원활하게 그리고 좀 재미있는, 어, 좀 진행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차츰차츰 변화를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일방적으로 뭐 읽다시피 해서 전해드리는 것 좀 넘어서고요. 좀 재미있는, 어, 좀 기존의 텍스트 뉴스와는 조금 차별화된 그런 컨텐츠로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먼저 첫 소식은요. 어, 한국여행업협회 오창희 회장 체제가 이제 곧 있으면 일 년이 다 돼가죠. 그래서 매월, 아, 매년 이맘때면 이제 정기총회를 합니다. 그래서 어, 십일월 이십칠일 날 이십팔 기 정기총회를 롯데호텔에서 개최를 한다고, 어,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내용 뭐 아시다시피 정기총회에서 이제 그 다음 연도 사업계획 그리고 예산안 의결하고요. 뭐 임원 뭐 선출 등을 또 하겠죠. 이런 것들을 하고요. 어, 투표권, 뭐 의결권은요, 어, KATA, 어, 내부 그 조항에 따라서, 어, 올해 그러니까 이 분기까지 협회 분담금 완납 업체에 한해만 한해서 부여가 됩니다. 그러니까 회비를, 어, 이 분기까지 내신 회원사는, 예, 자격이 된다는 얘기죠. 십일월 십삼일까지 분담금 완납 시 의결권을 또 부여받을 수 있다고, 어, 배려를 또 했네요. 회원사 대상 참석 여부는요, 다음 달 십오일입니다. KATA 사무처로 회신을 하시면 되고요. KATA 홈페이지나 저희 트래블데일리 뉴스에 저희가 그 유알엘 연결을 시켜 놓을 테니까요. 클릭하시면 바로, 음, 관련 서류를 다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그날 당일날 정기총회 당일날 어, 여행업계 발전에 공헌한 우수 종사원을 어, 발굴해서 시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일종의 그 여행사분들의 어떤 그 직원분들, 스태프분들 어, 일 잘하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추천해 주시면 그날 이제 그 뽑아서, 예, 기존 이제 심사를 해서 그날 수상을 합니다. 어, 회원사 임직원 중 추천인은 자료에 의거 십일월 칠일까지 KATA로 추천 관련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어, 본인 회사에 어, 일 잘하고 우수한 직원들이 있다 하시면 어, 그 우리 대표님들 돈, 개인 돈 안 들고 회사 돈 안 들고, 예, 우리 직원분들 어, 상 받게 해서 어, 또 이렇게 의욕을 고치실 수, 고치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각자 회사에 어, 우수한 사원이 있다면 이번에 꼭 적극 추천해서 높은 참여율을 예, 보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스터카드입니다. 마스터카드에서 어, 주기적으로 이런 조사를 합니다. 이제 어디 가서 돈을, 카드를 많이 쓴 게 나오면, 통계가 나오면 대략적인 이제 그 뭐 몇 명이 갔는지 얼마나 썼는지에 대한 것들이 나오겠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비교적 정확한 자료가 아닐까 싶어요. 예. 서울이 지난해 어, 전 세계 방문객이 많이 찾은 도시 중에 아태 지역만 봤을 때는요, 어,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육 위에서 한 단계 올라섰네요. 어, 이십팔 일 마스터카드가 아시아 태평양 열, 아, 백육십일 개 지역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어, 관광지수를 발표를 했는데요. 지난해 서울을 찾은 해외 방문객이 전년보다 십칠 점 구 퍼센트 증가를 했답니다. 그래서 천백삼십 명이 서울에 왔다고 합니다. 어, 아태 지역 국가들 중에서는 다섯 번째로, 예, 많은 숫자입니다. 네, 서울은 이천십육 년에는 천이백이십만 명이 왔네요. 어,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구백오십만 명으로 좀 떨어졌다가, 어, 지난해부터 다시 반등을 했다고 하네요. 어, 아시아 태평양 도시 중에 가장 많은 그 방문객이 간 도시는요, 태국 방콕입니다. 어, 지난해 이천이백팔십만 명, 예, 엄청 많네요. 두 번째로 싱가포르 천사백칠십만 명, 세 번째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 천삼백팔십만 명, 그리고 네 번째가 도쿄 천이백구십만 명, 어, 이 정도 되고, 한국도 뭐 도쿄만 못지않게 많이 왔네요. 서울에 이어 십 위권 도시 보면요, 오사카 있고요, 푸켓, 태국의 파타야, 그 다음에 발리, 어, 홍콩 이렇게 있네요. 서울 이외의 국내 주요 지역은 경기도, 부산, 강원도, 제주도, 인천 이렇게 순서가, 예, 마스터카드에서 조사한 걸로 나왔습니다. 서울을 방문한 사람들은요, 평균 오 점 삼 일, 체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오 일 정도라고 보면 돼요. 오 점 삼 일은 도대체 이런 통계 나올 때마다 뭐 몇 점 몇 일, 이건 뭐 오 점 삼 일은 뭡니까? 그럼 뭐 오 일 머물고 점 삼은 뭐 반, 하루 중에 반나절 중에 삼분의 일을 머물렀다는 얘기입니까? 뭐 오 점 삼 일 <laughs> 이해는 할 수 없지만, 예. 이렇게 나타났고요. 성위, 상위 열 개 도시 중 체류 기간이 가장 긴 지역은 인도네시아 발리 팔 점 육 일, 팔 일 정도. 아무래도 휴양지니까, 예. 오래 머물겠죠. 예. 이런 순서로 마스터카드에서 발표를 했네요. 자, 체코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체코가 지난주에, 어, 행사를 하나 했습니다. 저희는 출장 관계로 직접 참여하지는 못했습니다. 어, 워크숍을 했는데요. 체코는 뭐 이제 안정권에 접어들었죠. 예, 안정권에 접어들었고, 올해 그 행사 같은 경우는 Discover 체코 Specials 이천십구, 예, 이렇게 제목이 정해졌는데, 체코가 행사도 참 잘하더라고요. 예. 자, 현지에서 열여섯 개 파트너사가 왔고요. 워크숍 시월 이십삼일 롯데 호텔 부산에서도 했습니다. 어, 워크숍은 빠르게 변화하는 한국 시장에 대해 다양한 체코의 여행 지역과 관광 명소를 소개하고, 어, 한국인 여행자들에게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체코 스페셜들과의 연결에 초점을 맞췄다고 합니다. 어, 뭐 여러 가지 뭐 다양한 현지에서 업체들이 왔는데, 어, 이제 체코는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었기 때문에 지역에 대한 홍보보다 뭐 현지의 뭐 전통적인 맥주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어, 집중적으로 소개를 하는 거 보면 그만큼 이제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죠. 예, 자신감이 이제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체코의 어디 어디, 기존에는 이제 지역들을 돌아가면서 소개를 했는데 이번 행사의 특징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어. 한국 시장에서 체코가 주목할 만한 여행 목적지로 지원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체코관광청은 밝혔고요. 어, 최근에 뭐 동유럽 여행 시장이 직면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고 하는데 무슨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체코 관광청 통계 보면요, 한국인 여행 수치가, 어, 비교적 안정, 비교적 안정적인 여행지로 접어든 것으로 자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체코 관광청은, 어, 기존에 이제 뭐 국내 파워 블로거들, 뭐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 대상, 그리고 뭐 유명 카메라 브랜드 같이 해갖고 프로모션 해갖고 현재 직접 뭐 촬영, 여행지를 촬영해서 또 한국에 소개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했죠. 예. 그런 행사들을 많이 했었는데, 그리고 그런 것들이 좀 전략이었습니다. 그래서 주 어떤 미디어 대상으로 직접적인 것들은 좀 부족했는데 앞으로는 어떤 전략을 펼쳐갈지, 예, 한번 두고 봐야겠습니다. 자, 국적 엘씨씨사가 이제 일곱 개로 늘어났습니다. 어, 기존 여섯 개에서 국토교통부가 이십구일, 어, 신생 저비용 항공사인 플라이강원의 어, 항공, 아, 국내와 국제 항공 운송 사업을 위한 운항 증명을 발급을 합니다. 아, 이십구일이니까 이제 화요일이죠. 예. 어, 지난 사월에 운항증명 검사를 어, 신청을 했죠. 그래서 뭐 전문가들이 뭐 아주 치밀하게 예, 검사를 했겠죠. 그래서 어, 운항 증명을 받았고, 어, 십일월에 양양 제주 운항을 시작으로 첫 스타트를 끊고요. 내년에 국제선 첫 운항으로 이제 그 양양에서 대만 노선 취항할 예정을 계획을 갖고 있는데, 최근 이제 일본 노선이 부진해지면서 기존에 우리 여섯 개 엘씨씨사도 고전을 상당히 면치 못하고 있죠. 특히 어, 엘씨씨 일이라고 하는 제주항공도 고전 중인데, 이 상황에서 항공시장에 어, 들어오는 것이 과연 얼마나 잘 버텨낼지 한번 좀, 어, 사실 불안은 합니다만 또 나름대로 전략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떠한 전략을 이어갈지, 어, 상당히 좀 관심이, 예, 가는 대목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소식, 마카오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게요. 어, 우리 뭐 기존의 에프원이라고 하는 그 정말 박진감 넘치는 그 자동차 경주에 버금가는 마카오 그랑프리죠. 매년 열립니다. 십일월 십사일부터 이번에는 올해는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열리네요. 어, 동양의 몬테카를로라고 주목받고 있지요. 올해 육십육 주년 맞이해서, 어, 벌어지는데, 이거, 이 경기 같은 경우는 기존의 마카오의 일반 차량들이 다니던 기존 도로에서 이제 경기가 펼쳐져서 일반, 그야말로 일반 도로를 그대로, 어, 서킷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어, 거기서 펼쳐져서 어, 뭐 지나가다가 육교 밑에 지나가다가도 이제 그런 자동차가 쉥 하고 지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더 와닿을 것 같습니다. 저도 기회가 되면 한번 보고 싶은데, 예. 어, 도심 도로를 그대로 활용해서 이제 마카오 반도 어디에서도 우렁찬 엔진 소리를 들을 수 있죠. 예, 그래서 뭐 말씀드린 대로 지나가다가 자동차 지나가는 거, 예, 그냥 자동차가 아니죠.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어, 십일월 십사, 십오일에는 연습 경기는 한화로 칠천오백 원이면, 어, 볼 수 있다고 하고요. 십육, 십칠일 본 게임인데요. 한화로 이만 원 정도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죠. 뭐 기존의 에프원 경기는 뭐 보기도 힘들지만 뭐 이 가격과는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인데, 마카오의 이런 관광자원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자, 트래블데일리, 음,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좀 더 내일도, 어, 저희가 많은 정보와 뉴스들 수집하고 취재하고 모아서, 어, 더욱더 한번 재미있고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